여러분, 건강보험 삼 년 뒤면 지금까지 쌓아놨던 적립금이 완전히 고갈될 것으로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어요. 야, 참 미치겠다, 그죠? 이게 국회 예산정책처가 낸 자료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만 하더라도, 예, 올해죠. 구조 오천억 정도를 가져갈 수 있겠지만 이천이십사 년이 되면 삼조 천억 원으로 마이너스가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구조 칠천억까지 떨어진다는 그런 통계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실제로 말입니다. 건강보험공단에서 삼 분기 건강보험 수입 지출 현황을 발표를 했거든요. 작년 삼 분기란 뜻이에요. 그러면 작년 일 분기에 삼 분기가 누적 적자가 이조 육천이백구십사억 원입니다. 누적 적자가 이조 육천이백구십사억 원. 일 분기에도 구천사백삼십오억 원의 적자였거든요. 이 분기도 삼천삼백칠십구억 원의 적자입니다. 예, 그리고 삼 분기도 일조 삼천사백팔십억 원. 그리 합치니 일 분기에서 삼 분기까지가 이조 육천이백구십사억 원. 야, 이거 규모가요. 전년에 대비하면요. 전년에 무려 구십오 점 일 퍼센트가 늘어났습니다. 구십오 점 일 퍼센트. 퍼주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퍼줄 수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퍼주면 이거요, 거의 박살납니다. 결국 여러분들 있잖아요. 예, 건강보험료 인상밖에 대안이 없거든요. 건강보험료 인상밖에. 아마 엄청 올릴 거라고 예상을 해요. 엄청 올릴 거라고. 지금까지 올해만 하더라도 건강보험료 이 점 팔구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지금 얼마나 올라갔는지 보세요. 미쳤어요. 미쳤어. 이천십칠 년엔 제로였지만 이천십팔 년에 이 점 공사 퍼센트, 이천십구 년 삼 점 사구 퍼센트, 이천이십 년 삼 점 이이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 올해죠. 이 점 팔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내년에 더 많이 올려야 돼요. 그러면 안 그래도 어려워 죽겠는데, 안 그래도 세금, 세금 폭탄 맞아서 힘든데 또 건강보험료 폭탄까지 맞는다. 게다가 이게 공시지가를 다 올렸기 때문에 여러분 세금 폭탄은 장난이 아니게 됩니다.
이게요, 국가 운영을 이렇게 하면 어떡합니까? 그동안 많은 대통령들이 고생하고 고생하고 고생해서 쌓아놨던 적립금들을 지금 싸그리 다 날린다는 거 아니에요. 싸그리 다. 내가 벌었으면 돈을 그렇게 쓸까요? 내가 벌었으면요, 천 원 한 장도 진짜 아꼈습니다. 본인들이 혈세 혈세 하면서 혈세한 적이 언제 있냐고요. 혈세한 적이. 지금도 뭐 퍼주기 시작하는 게 난리잖아요. 지금 삼 차 재난지원금도 안 뿌렸는데, 예, 사 차 재난지원금 뿌리겠다면서 난리를 치고 있는 게 지금 집권당이고 정부예요. 정부. 왜, 왜 이렇게 건강보험료가, 예, 건강보험의 적립금이 거들났을까? 간단합니다. 문재인 케어. 건강보험 보장률을 칠십 퍼센트까지 올려주겠다는 게 문재인 케어예요. 지금 현재 이천십구 년 현재 육십사 점 이 퍼센트예요. 이천이십 년 와도 이거요, 별로 늘어나지 않습니다. 별로 늘어나지 않아요. 그럼 문재인 케어 보장률 확대를 뭘 많이 했느냐? 바로 비싼 것들 있잖아요. 비싼 것들. 예, 의료, 모든 의료 서비스에서 이게 비싼 거 있잖아요. 자기공명 영상, 엠알아이, 초음파 검사, 예, 상급종합병원에 입원했을 때 이인실, 뭐 이런 것들 전부 다 의료비로 지출했습니다. 그러니 박살나죠. 전년 대비해서 예, 적립금이 구십오 점, 아니, 적자 규모가 구십오 점 일 퍼센트가 될 정도로 난리죠. 그러니까 땜질 처방했어요. 땜질. 무슨 땜질 했느냐? 계속 올려서 안 되겠거든. 적자가 너무 심하거든. 그러니까 척추 엠알아이는 이제 오래 안 하고 일 년 미루고, 심장 초음파도 오래 안 하고 일 년 미루고, 이제 이렇게 땜질해서 안 됩니다. 결국은요, 올려야 돼요. 왜? 이게 이제 두 번째가 하나가 딱 걸린 거예요. 코로나십구. 코로나십구가 건보 재정을 굉장히 악화시켰습니다. 실제로 일 분기에서 삼 분기까지 보면요, 코로나십구 때문에 건강보험료를 안 낸 사람이 많아요. 많아요. 작년에 보면 오십일조 팔천칠백오십억 원을 걷었습니다. 일 점 오 퍼센트 늘어나는 데 그쳤어요. 전년 같은 기간에는요, 구 점 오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구 점 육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일 점 오 퍼센트 늘어났으니까 완전히 꽝이죠, 꽝.
이게 이게 표중심의 정치를 하기 때문에 표중심의 정치. 아니 대통령이면 한 나라의 지도자잖아요. 그러면 모두가 공평하게 돈은 아껴 쓰고 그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그냥 마구마구 깎아주는 거야. 작년에 저소득층한테 건보료 깎아준 것만 해도 구천억 원입니다. 구천억 원. 아이고 참 환장하겠죠. 돈은 덜 거치고 나가는 건 더 쓰고 이러니 도대체가 버텨낼 수 있겠습니까? 결국은 꽈당꽈당 넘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지금 보건복지부의 공무원들도 저는 굉장히 크게 문제라고 생각해요. 왜 문제냐고요? 이천십구 년에 국민건강보험 종합계획이라는 걸 제시했습니다. 근데 그 내용에 보면 이천이십삼 년까지 적립금을 십일조 팔백억 원까지 갖고, 갖고 가겠다는 거예요. 이거 거짓말이라는 거 아니에요. 못한다는 거 아니에요. 못한다는 거 아니에요. 앞서 제가 국회 예정처가 예산정책처 예정처가 보여준 이야기도 했지만 이천이십삼 년 가면 적어도 예, 칠천억까지 쪼그라들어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고갈될 거다. 적립금이 없어질 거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거든요. 서울대 홍석철 교수도 이렇게 똑같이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일조 원, 이천이십사 년에는 고갈, 소진 이렇게 예측하고 있어요. 그럼 결국은요. 결국은 세금이나 엄청나게 올리게 되고 건강보험료도 엄청나게 올리게 된다는 이야기예요. 미쳤지. 안 그래도 지금 어려워서 모두가 다 힘들어하는 판에 건강보험료까지 폭탄 수준으로 올라가면 이게 장난이 아니거든요. 이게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오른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 퍼센트 삼 퍼센트가 기준이 있는 게 기준이. 기준이. 자영업자들 기준에는요. 공시지가가 기준이에요. 공시지가가 지금 엄청 올라갔잖아요. 그러면 건강보험료도 더 많이 오른다는 이야기예요. 더 많이 오른다. 그러니 참 환장할 노릇이죠. 세금은 폭탄, 예. 수입은 그만큼 줄어들고 결국 건강보험료의 고갈도 머지않았다. 예. 그렇게 보겠습니다. 참 답답하죠.
세종대왕과 샤넬 넘버 파이브, 벤츠 자동차의 최고급 기종인 마이바흐의 공통점을 아시나요? 바로 침향입니다. 침향이란 동남아시아에서 자생하는 침향나무가 상처를 입었을 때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분비시키는 침향나무의 진액입니다. 진침향은 태국산 침향과 러시아산 녹용, 그리고 국산 홍삼, 백복령, 또 산수유, 당귀, 숙지황, 꿀로 이루어진 침향환으로 만성 피로나 또 스트레스, 기력이 저하된 직장인분들, 또 수험생들, 연세 드신 어르신분들이 드시면 좋은 환입니다. 진침향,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권해드립니다.